바른 자세를 위한 모션 데스크, 덱스탑 스마트 모션 데스크 PRO를 소개합니다. 앉아서 책상을 사용하는 것보다 서서 덱스탑을 사용할 경우 척추 기립근을 자극하여 가벼운 운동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안정된 자세로 인하여 집중력이 높아져 업무나 학업에 대한 능률이 올라갑니다. 저렴한 싱글 모터 대비 고급형 듀얼 모터를 장착하여 하중 백이십 킬로그램를 버티며 사십이 데시벨이라는 최저소음을 실현하였습니다. 삼중 구조의 프레임은 일반적인 소파 테이블 높이인 육십사 센티미터부터 키가 백구십오가 넘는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백이십구 센티미터까지의 범위까지 올라갑니다. 덱스탑은 이지 버튼 컨트롤러를 적용하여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가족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네 개의 메모리 기능을 지원합니다. 프레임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가 있으며 상판 컬러와 조합 시 약 스무 가지가 나오는 세팅으로 자유롭게 조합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덱스탑은 이중 충돌 방지 시스템을 적용해 상판 압력 변화 감지, 수평 상태 변화 감지, 높이 조절 시 방해물 충돌 감지 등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오작동 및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내 몸에 꼭 맞는 데스크를 원하신다면 덱스탑 스마트 모션 데스크 PRO를 강력 추천드립니다.